안녕하세요. 마이크로러닝 교육 콘텐츠 개발에서 적정기술과 베네쿠아를 소개하게 된 기계공학과 황예지입니다. 발표 순서는 화면과 같습니다. 적정기술의 사전적 의미는 한 공동체의 문화, 정치, 환경적인 면들을 고려하여 만들어진 기술입니다. 적정기술을 활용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사회 이슈를 조사하고 이러한 적정기술을 활용하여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이디어를 모색하였습니다. 베네쿠아는 베네핏과 아쿠아의 합성어이며 전기 공급이 되지 않고 깨끗한 물을 얻을 수 없는 지역에 도움을 주기 위해 구상하였습니다. 기존의 페트병 전구라는 아이디어에 물을 저장하고 정수하는 기능을 추가하여 아이디어의 틀을 만들었습니다. 이에 더 추가하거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나가는 방향으로 두 차례 아이디어를 수정하였습니다. 사회 이슈는 대부분 국내외의 뉴스를 통해 조사합니다. 신문이나 뉴스도 괜찮지만 신속한 전달이 가능하고 자료를 수집하기 쉬운 인터넷 신문이 좋습니다. 또 구글 트렌드를 활용해 사람들의 관심사나 현재 가장 주목받고 있는 이슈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로 얻은 이슈에서 해결 가능성이 보이는 아이디어를 선택합니다. 선택한 아이디어는 적정 기술을 단순하게 적용할 수 있어야 하고 온전한 성능을 낼 수 있어야 하며 아이디어 제품이 최저가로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어야 합니다. 아프리카 등지에 있는 오지나 개발도상국의 시골에는 여전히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 훤한 대낮임에도 불구하고 실내는 어둡습니다. 그래서 더운 여름이나 햇볕이 따가운 한낮임에도 불구하고 밝은 환경에서 일을 하려면 태양 아래로 나가야 합니다. 다른 이유로는 전 세계의 22억 명이 깨끗한 식수를 공급받지 못해 장티푸스 등 더러운 물이나 깨끗하지 못한 환경에 걸리는 질환에 쉽게 노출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적정 기술을 활용하여 열악한 환경에 노출되어 있는 이들을 돕고자 베네쿠아를 만들기 위한 주제를 선택하였습니다. 전기 없는 빛과 깨끗한 물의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기 위해 이전에 비슷한 아이디어가 있었는지, 어떤 원리로 동작하는지에 대한 사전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선행조사는 구글, 네이버 등의 인터넷 검색 방법, 키프리스에서의 특허 검색 방법, DBPRIS에서의 논문 검색 방법이 있습니다. 베네쿠아의 선행조사에서는 대중적이고 성공적인 사례조사를 위하여 인터넷 검색 방법을 선택하였습니다.
태양열 증류기라는 키워드로 구글 검색을 통해 화면과 같은 실례들을 얻었습니다. 솔라볼, 솔바튼, 엘리오도메스티코, 워터콘, 헬리오즈는 어떠한 전기적, 화학적 연료 투입 없이 오로지 태양열 혹은 태양광으로만 작동하며 오염된 물 혹은 바닷물을 증류시켜 깨끗한 물로 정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중 가장 단순한 원리로 작동하는 솔라볼, 엘리오도메스티코, 워터콘에서 영감을 얻어 청사진을 제작하였습니다. 1차 청사진은 오염된 물을 정수함과 동시에 페트병 전구로 빛을 밝히는 아주 단순한 형태로 제작하였습니다. 빗물을 모아 저장하는 저수조가 있고 저수조에 모인 물이 이동하여 페트병 전구에서 빛이 산란으로 실내를 비춥니다. 아래로 이동한 물이 필터로 들어가서 물에 있는 세균과 오염물을 제거한 후 물을 저장할 수 있는 통에 필터를 거쳐 정수된 물이 모입니다. 이의 실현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청사진을 수정하였습니다. 2차 청사진은 정수 전에 물을 저장해놓는 저수조를 땅에 두어 지붕에 가해지는 무게를 없애고 태양열로 증류시켜 물이 한 번 더 걸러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저수조에 든 물에서 불순물은 아래로 침전되고 물은 태양열로 인해 증류됩니다. 수증기 상태로 이동한 물은 지붕에 걸친 부분에서 액화되어 실내를 밝게 비춥니다. 액화되어 모인 물은 중력과 모인 물의 수압으로 인해 자동으로 필터에 정수됩니다. 실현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실구매 가격과 운송비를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보완을 진행하였습니다. 유지보수가 수월하고 제작 공정 시간과 비용을 줄이기 위해 성형성이 우수한 재료로 저수조와 수관의 소재를 결정하였습니다. 또 저수조는 빗물을 모으거나 직접 물을 넣을 수 있도록 하였고 침전된 불순물 등의 이물질을 쉽게 청소할 수 있도록 구조를 변경하였습니다. 소재는 폴리프로필렌입니다. 폴리프로필렌은 녹슬지 않고 내열성이 뛰어나 한여름의 높은 온도에도 변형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또한 강도가 높아 쉽게 부서지지 않고 수증기 차단성이 좋아 증류된 수증기가 외부로 빠져나가지 않고 수관을 통해 실내로 들어갈 수 있게 합니다. 수관은 증류된 수증기가 자연스럽게 상승되도록 한쪽으로 치우쳐진 원뿔 형태로 변경되었고 상부에 도달한 수증기가 액화해 흐르기 쉽도록 사선방향 수관으로 변경하였습니다. 단순한 형태로 구성해 공정시간이 짧으며 가공이 쉬운 폴리프로필렌을 소재로 하여 현지에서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실구매가가 줄어들어 대량 생산, 대량 판매가 가능하고 현지에서 제작이 가능하여 운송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쉽게 부서지거나 녹슬지 않고 한번 구매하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유지보수에 유리합니다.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지역에서도 깨끗한 물을 얻을 수 있고 해가 떠있는 낮 동안만이라도 밝은 실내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기와 정수가 공급되지 않는 지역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며 깨끗한 물을 마시고 사용함으로써 기생충 감염, 바이러스 감염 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밝은 실내 환경에서 생활하여 일의 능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